좀 좋아하는. 좀. 와, 이거 봉지에 넣고 조지라고? 숑. <laughs> 씨. 봉지가 내 파워를 못 견디네, 상놈의 새끼. 스팸 민치.
와, 잠깐 와봐, 디디.
반갑습니다. 상남자의 현실 먹방의 웨슬리예요. <laughs> 오늘 준비한 음식은 스팸 두부조림입니다. 위에다 무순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무순이랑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이거는 이제 와이프가 소시적에 한참 놀러 다닐 때 자주 가던 술집에서 이렇게 나왔나 봐요. 이렇게 먹으면 맛있대요. 일단 같이 먹어볼게요. 인천 막걸리 소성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막걸리. 아, 와, 아, 맛있어. 아, 두부부터. 야, 죽이네. 무랑 이렇게 한번 갑시다. 같이. 음. 무순이 들어가니까 좀 상큼하네. 되게 신기하다. 이런 조합 처음 먹어봐. 맛있다.
괜찮지? 잘 어울리지?
맛있네.
지난번에 백종원 양념소스, 저 만능 양념소스 제육볶음에다 하면 좀 별로였잖아.
와. <laughs>
근데 이거 두부조림에다 하니까 되게 맛있다.
음.
소스.
완전 대박인 게 뭔 줄 알아? 스팸이 들어가서 너매살이 들어갔잖아. 지금 이 국물이 고등어 조림 같아. 그 백종 만능 소스가 조림용이다. 볶음보단 조림에 훨씬 어울리네.
응, 그냥 뭐
음. 이 스팸이 조금씩 씹히는 게 되게 되게 기분 좋네. 와.
오래
청양고추랑 스팸의 무 이렇게 먹으면 약간 생선 조림에 들은 무 같아. 삼합 아닌 삼합? 두부, 무, 무순. 이 점 오 합이라고 해야 되나? 무가 두 개라? 밥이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이랑 두부랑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슥슥 비비면 죽일 것 같아. 아 뜨거워.
와, 와, 맨. 와, 밥도둑이다. 내 밥 다 훔쳐가네, 개놈 새끼. 와,
야, 네가 그냥 도둑 아니야?
무순까지 이렇게 올려갖고 이렇게. 음.
냄새를 맡아.
매일 저녁 먹을 때마다 이렇게 땀이 나네. 참. 아. 파이팅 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좋다. 너무 배부르다. 내일은 뭐 먹냐 근데?